지방의회 후반기 임기가 시작돼 시군별로 새 의장이 선출됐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현역끼리 경선을 치른 지역에서는 이례적으로 무소속 출신의 의장들이 잇따라 선출됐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의원 17명 가운데 14명이 새누리당인 상주시 의회에서 무소속 의장이 선출되는 이변이 벌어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올해 재선의 이충우 의원. 이 의원은 3차 결선 투표까지 가는 접전 끝에 새누리당 김홍구 의원을 9대 7로 눌렀습니다.
시민 행복이라는 공동목표 달성을 위하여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노력하자는.
기금은 특수한 목적을 위한 사업 추진을 위해 각 기금별로 20억 7,277만 4천원을 합친 예산 8.5%로 전년도 98.6%로 전년도 2017보다 평가성과도 이루어져.
문경시 의회 의장 선거에서도 역시 무소속인 3선의 김지연 의원이 의장에 당선됐습니다. 상주와 문경 모두 지난 총선 후유증으로 새누리당의 장악력이 완전하게 회복되지 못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의성군 의장 선거에선 초선의 최유철 의원이 신원호 현 의장을 꺾고 새 의장에 오르는 또 하나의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최 의원은 2년 전 군수 경선에서 현 김주수 군수와 맞대결을 펼친 바 있습니다.
건전한 긴장 관계가 있으면은 경쟁은 또 상생의 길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밖에 안동시 의회는 5선의 김성진 의원이 후반기 의장에 올랐고 영양군 의회 의장에는 김시홍 의원이, 봉화군 의회 의장에는 김재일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청송과 예천은 다음 주에 의장을 선출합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